어, 오늘은 저희가 캠핑하러 나왔는데요. 예전에 한 십여 년, 십오 년 전에 우리 시온이 할아버지와 함께 벌 가지고 와서 이곳에서 그 벌도 키우고 그리고 어, 자주 왔던 계곡에서 캠핑을 추억 삼아 하려고 합니다.
아파.
어, 그럼 자.
다리가 아파요?
으쌰. 자, 이거는 갖다 두자. 하나, 둘, 으쌰, 오!
엄청 무거워.
으쌰.
우와, 비 될 거야.
문제가 있다. 우리 돗자리를 많이 갖고 왔어야 되는데 바닥 전체 다 깔 걸 안 갖고 왔어.
아.
큰일 났다. 나 나가서 돗자리 사와야 될 것 같아.
우와, 넓다.
빤 자요.
시온아, 아빠 텐트 친대. 야, 시온아, 아빠 텐트 친대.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빠 텐트 친대. 시온아, 차 시동 끌 줄 아니?
아빠 도와줘야 돼. 많이 뭐?
많이 오면은 텐트 못 치지.
자,
아, 조금만.
안 되겠다. 비가 많이 와서.
바닥 까는 게 있네 따로.
아,
어떻게 하지 이거?
아 그래도 금방 그쳤어. 얘들아, 다시 한번 아빠 도와줘.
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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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그렇지, 똘똘이. 그거 빼봐. 조금 더. 됐어. 그거 파세요.
요리보다 더 무서운 거 하고 있어. 나. 나 이거 잡아고 있었어. 엄청 무서운 거야. 이게 세 개가 있습니다. 나 이거 줘.
아침은 밝고
뭐 갖고 왔어?
와, 내 거는 어딨어?
마음 푸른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나 하나님, 하나님, 오늘 좋은 하루 잘 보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안 싸우고 물놀이도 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맞을 뻔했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누워라.
누워야지. <laughs>
다시 즐겁게 춤을 추다가 아빠 어깨 주물러라. 아, 시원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맛있는 두부찌개를 만들고 있어. 이거 두부 하나 더 넣어야 되는데 하나 더 넣고.
누구지게? 저요?
<laughs>
또 주세요. 네 개.
소스가 소스가 조금 모자란다, 그치?
응.
오, 됐다.
오늘도 딴 내가 내.
마지막 좀만 하면 돼. 끝나.
이렇게?
오. 우와. 됐다. 박수. 시안 철로 가셔, 오빠 옆으로.
응. 아, 힘들어.
시안아, 시안이가 한번 시아도 해보라고 비켜줄까?
일로 와봐, 시안 가서.
재미.
구멍이 안 보이게 싸야 돼요. 여보, 어디가 바뀐지 아닌지 알려줘야죠. 거꾸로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시온이?
어, 이거 안 파기 있어, 원래?
아닌가, 없나?
아,
이거 없어.
조심, 조심, 조심. 이거 먹을 수 있는 <laughs>
안 들어. 아까 전에 뭐 했잖아.
다 먹을 수 있을라나?
다 못 먹을 것 같아.
그리고, 자.
얘들아, 안 타게 뒤집어야, 좀 조심, 조금씩 돌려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땄다!
응?
이거, 이거, 이거. 엄마 이거.
내가 다 먹어서 속상해요?
응.
혹시 자기 앞접시 필요하면 얘기해.
이건 안 뜨거우니까.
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뜨거워, 뜨거워.
나도 딱.
우와, 맛있다.
감자 진짜 맛있게 익었지?
마.
골고루. 음, 먹을 사람, 어, 뜨거워, 뜨거워. 먹을 사람.
냥냥냥냥냥. 냥.
너. 어.
야, 너가 한 거잖아.
껍질 맛있, <laughs> 시원이 껍질 집어먹고 있어, 감자 껍질. 맛있어, 껍질?
음. 아, 졸려.
신선이 따라왔구만.
이거 내 거야.
가자, 얘들아.
예, 넌
시아, 모자 누구 거야?
오빠 건데 오빠가 안 떠도 내가 떴다.
<laughs>
오빠가 뜨다.
너 오빠 같아?
어.
엄청 춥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차가워?
해도 되지? 해도 되지?
간다. 네. 간다,
너 진짜 할 거야?
어. 아니, 잠깐만.
들어가봐, 들어가봐. 발반이라도 담궈봐, 너네.
이렇게 놀이해야지. 남자들은 역시 이런다는 거야.
야, 남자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들어가야 남자지.
무서운데? 왜? 아, 아, 차가, 아, 차가.
세수해.
됐다.
봐봐. 깨끗하게 했어?
야! 아, 연애 빨아. 똑같아. 맞아, 비비비비비비비. 써. 음. 해요. 그 다음 나도 십팔
그다음 어떡해요?
올라가, 이제 올라가서 아빠 올라가, 일로. 아, 잠깐만. 아빠한테 직접 올라가, 일로.
음.
그렇지. 아이고.
와.
나도 나 너네. 너. 나 진짜 갈까? 너 위험해. 엄마, 나 가볼래요.
그 다음 손님 기다리세요.
응.
차 올 때까지.
그다음 손님.
그다음 손님, 치아 손님. 아, 뛰어. 아, 네. <laughs> 갑니다.
해봐, 수영.
못하겠어. 안 쏜다니까.
나는 안 고.
맞을 뻔했다고. 안 써, 안 써.
내려가, 무릎을 굽혀봐. 더 내려가서.
안 써. 왜 어떤 선수가 잘 써요?
오, 안 돼, 안 돼.
야, 너무 많이 하지 마.
이건 여덟 개요.
아까 전에 네 개 씻어놓은 거 있다며.
여덟 개요.
그것까지 포함된 거야, 거기 있는 게 다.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두 개 더 닦아.
어.
너무 더러워.
괜찮아.
아, 냄새.
<laughs> 괜찮아.
아,
씻으면,
괜찮아, 씻으면 괜찮아.
냄새나.
괜찮아. 씻으면 괜찮아. 가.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아, 나 못하겠네.
물에다 던져, 물에다 던져. 시원이 가.
누나, 나 갔다 와. 언니가 비켜줄 거야.
언니가 지켜준다고?
아니.
네가 지켜줘봐, 가서. 시원이 쫓아가.
아, 그래. 닦어. 많이 더 닦아야 돼, 이거는. 오빠 한 개 닦어.
자, 확인해볼게, 아빠가.
한 개씩 넣자, 여보.
비가 와서 나무가 다 젖어가지고. 아빠 잘하지요? 뽀뽀. 뽀뽀.
한번 볼 거야. 우린 들어가 있을게요. <laughs>
얘들아, 뭐 하고 있으려고?
여기 환경 보존시켜줘, 여보.
텐트 있어요.
도끼가 너무 작아서, 그지?
속 줘봐. 톡 봐, 밑에 톡. 으쌰.
이 사람 남자씨! 밥이나 먹으세요, 남자들 다. 원장님 빼고 남자들 다 밥이나 먹어요.
와.
나무가 젖어가지고.
잘 안 뜬대.
뭔가 이거 붙었지, 시원아. 봐봐.
어.
노랑물.
시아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시연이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시온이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매일매일 맛있는 거 뭐 주셨다 그랬지, 시온아? 혹시 기억나는 사람?
이거 남다.
고기. 아니, 고기 말고 하늘에서 내리는 거.
맞나?
그렇지. 만나를 주셔서 먹었는데 만나도 먹다가 지겨우면은 고기 주세요 이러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늘 불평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걸 믿지 않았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이나 천막에서 있었대요. 아, 냄새 좋다, 그지? 봤어. 어, 해줘.
맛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해준 엄마에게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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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아도 크게.
감사합니다.
먹어봐, 맛있나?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
맛있어요.
한번 보자요.
저도 안 먹어봐도 바로 어때요?
맛있어, 맛없어?
당장 내 땅에로 넣어야 해.
맛있어? 시안이지?
상기떡이 다람쥐 키우고 싶다. 응. 어제도 다람쥐 나왔는데 어저께도 그치?
어제 먹어봤어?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생명의 소리에 대해서 아빠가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자, 뭐에 대해서 해준다고요?
생명의 소리.
생명의 소리.
네, 생명의 소리.
생명의 소리.
자, 근데 잠을 자는데 또 갑자기 사무엘아 이렇게 불렀어요. <laughs> 사무엘이 어떻게 했을까? 이제는 엘리야가 말한 것처럼 주의 종이, 다 따라해 보세요.
주의 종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겠나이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을까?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에게 어떤 교육을 받았냐면 순종하는 교육을 받았대요. 그래서 엄마와 아빠가 말씀하시면 네 하고 항상 순종할 수 있도록 교육을 받았어요. 어, 천연계에는 이렇게 매미 소리도 있고 새 소리도 있고 우리가 아까 본 다람쥐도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걸어 다니지는 못하지만 우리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이런 나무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나무들을 보면서 아, 얘네는 어떻게 이렇게 자랐을까? 신기하지 않아요?
네.
처음에는 원래 이렇게 작은 씨앗이었는데 씨앗이 땅에 떨어져 가지고 수분과 햇빛을 통해서 이 나무가 이렇게 크게 자란 거예요.
씨앗이
이 나무가 자라나는 이런 모든 상황들을 우리는 생명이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 나무가 살아있는 것일까, 죽어있는 것일까요?
살아있는 것이.
나무도 살아있는 거고 숨을 쉬죠. 그럼 우리 소리를 들을까 안 들을까요? 우리의 소리를 듣죠.
네.
그런데 신기하게 우리는 나무의 소리를 못 듣고 살아요. 나무가 우리에게 오늘 무슨 말을 해줄까? 이 나무들이 한번 생각해 보자. 잘 들어봐, 이렇게. 잘 들어보세요.
자, 나무가 무슨
나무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 이렇게 생명의 소리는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나무가 크면서 꽃이 피죠. 그럼 꽃이 피면 꽃에서 뭐가 나올까요? 향기가 나요, 안 나요? 꽃향기. 그럼 그 향기를 누가 맡을까요?
사람,
사람.
사람도 맡지만 벌도 맡고 나비도 맡죠.
벌.
그러면 그 냄새를 맡고 어디로 가요? 꽃으로 가서 꽃을 수정을 해줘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을 그만두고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끝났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응, 눌러주세요.